일본의 예거든요. 1997년부터 2000년 사이에 외식산업의 피크를 치다가 옆으로 그 다음부터는 깁니다. 그냥 성장이 멈추는 정도야. 20년을 겼잖아. 지금 우리가 여기가 아니냐라는 걱정을 하는 거야. 이럼에도 불구하고 성장을 한 게 없을까? 뭐가 있을까? 최근에 우리나라 10년간 가장 미친 듯이 성장했던 외식이 뭐 없을까? 국내 외식 시장이 내후년, 지금 18년까지는 7% 성장을 했는데 19년이나 20년부터는 쇠퇴, 옆으로 기지 않냐라는 이런 예측이 굳이 뭐 우리 최 교수님만 하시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걱정을 하는 거죠. 지금까지는 프랜차이즈의 몫이 크더라도 그나마 우리가 버틸 수 있었던 거는 시장 전체가 올라가는 건데, 이게 옆으로 기기 시작하면은 프랜차이즈의 몫이 배달대행 서비스로 자기의 몫이 늘어나면은 우리의 몫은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죠.
오늘부터 파기병피디만두님이 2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결제 서비스도 하고 있죠.
점점 비중이. 이러면은 더 어려워질 거예요. 아, 그래서 <laughs> 제가 앞으로 뭘 해야 되냐 이 생각을 막 했거든. 아, 잠깐만 기다려봐. 이게 정말 이 최 교수님 말대로 만약에 한 내년이나 내후년부터 옆으로 기기 시작하면은 가뜩이나 시장도 안 커지는데 프랜차이즈 형들이, 유명 식당 브랜드들이 배달로 많이 차지하고 20, 30대 형들은 앞에서 봤지만은 프랜차이즈를 많이 선호한다는데, 야 그러면 나는 어떻게라고 생각을 하고 막 머리를 굴렸죠. 잠깐만, 나는 뭘 해야 되나. 이럼에도 불구하고 성장을 한 게 없을까? 뭐가 있을까? 최근에 우리나라 10년간 가장 미친 듯이 성장했던 외식이 뭐 없을까? 뭐가 생각나요, 여러분? 치킨이 생각난다고? 최근에 외식 산업 중에서 나도 이거 그만두면 회사 그만 잘리면 뭘 해야 될 거 아니야. 사람들이 가장 많이 했던 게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놀라울 정도로 <laughs> 성장을 했던 시장, 우리나라 사람들이 답을 찾았던 게 여기에요. 이 미쳤거든요, 성장률이. 보시면은 작년에 거의 11조 7천을 찍었어요. 이게 얼마나 미친 성장이냐면은 그 지난해 말이 얼마였냐면은 8조 8천억에서 1년 사이에 11조 8천억이 됐어요. 이건 오타예요. 제가 보기에 74%가 아니라 8조 7천억에서 11조 7천억으로 3조 늘었거든요, 1년에. 그럼 대충 30% 정도 늘었죠, 1년에 <laughs> 커피 시장이. 야, 우리 커피 시장 이미 포화 아니요? 포화인 것 같았는데 2017년에만 거의 30% 가까이 성장을 했어요. 국내 외식업계 메뉴는 대부분 사이클이 짧아. 5년 정도면은 대부분 사이클이 도는데 1년도 안 되고, 커피 시장은 지금 10년째 이런 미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치킨이 5만 9천 개인데 커피 전문점이 8만 8천 개네. 국민 1인당 연간 500잔을 마시는 나라예요. 얼마나 컸냐? 7년, 17년, 10년 사이에 4배가 컸어요. 참고로 아까 나왔지만 16년에 여기 있던 겁니다. 16년에. 16년에 여기 있었는데 17년에 일로 간 거거든. 1년 사이에. 정말 이건 믿기지 않는 성장, 우리나라 외식시장에서 가장 미친 듯한 성장을 한 데인데, 이 성장을 한 데에서 압도적인 시장 지배자가 누구였어요? 당연히 스타벅스죠. 스타벅스가 표현이 이게 딱 맞는데 독주입니다. 독주. 나머지는 거의 다 죽고 있어요. 11조 7천억짜리 지금 국내 커피 시장에서 스타벅스가 가져가는 전체 비중이 뭐 일단 10% 훨씬 넘었고, 순이익이 장난이 아니에요. 시장 점유율이 25%구나. 25%.
스타벅스가 우리나라 커피 시장을 지금 쓸고 있는데 생각보다 더 크게 쓸고 있어요. 25% 이상의 독주를 하고 매출액이 <laughs> 작년에 1조 2천억이었는데 올해 1조 5천억이야. 이거 얼마 늘은 거야? 20%가 늘었네? 2018년에 2,600억 늘었으니까 20%가 넘게 늘었죠. 작년에 매출액이 20% 늘고 매장만 1년에 120개니까 매장도 한 10% 이상 늘었죠. 스타벅스 본사도 스타벅스 코리아의 성과가 한국만큼 선전하는 나라가 없다. 아, 물론 저도 좋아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는 참고로 뭐 이런 거, 이런 거. <laughs> 아이고 맛있어라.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 뭘 할 말은 없지만, 아이고 뭐 저도 좋아해서 맛있으니까 이해는 한다. 스타벅스 코리아의 실적 추이를 잠깐 보시면 매출액 보세요. 와, 야 우리나라 외식업체 이런 그래프가 있었어? 이거 진짜야? 뭐 미쳤네 이거 매출액이. <laughs> 진짜 아름다워. 야 우리나라 외식업이 다 죽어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던 게 있었던 거예요. 아니었던 게. 뭐 매장수 증가 뭐 이런 거 뭐 보여줄 필요도 없고. 자 보시면 법인의 실적을 보여드릴까? 커피 브랜드별 실적입니다. 거인과 난장이들이. 야 이 정도 매출액인데 영업이익률도 거의 최상위권에 있어. 여기 있잖아. 이 정도 되는 거인이 혼자 다 쓸어먹고 있는데 영업이익률이 최상위권이야. 뭐 얘네 여기 있는 매출액인데 영업이익권이 비슷해. 카페베네는 망했죠 지금 거의. 와 진짜 대단하다. 자 그러면 커피 시장이 어떤 시장이냐면은 그 전체 외식업계에서 거의 2위로 꼽히는 게 cj 푸드빌인데 얼마 전에 매물로 나왔어요. 버티지 못하고. 왜 버티지 못했냐? CJ그룹이 갖고 있던 게 뚜레쥬르, 빕스, 더 플레이스 뭐 이런 건데 이 중에서 투썸 플레이스 말고는 매력도가 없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영업이익이 다 마이너스잖아요. 투썸 플레이스까지 묶어서 커피숍을 묶어서 같이 팔려고 그러는데 아무도 안 사니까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아. 결정이 된 건 아니겠지만 커피 관련된 투썸 플레이스만 따로 떼서 파는 걸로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거 외에는 관심이 없는 거지. 지금 나누어서 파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 정도로 커피 산업에 대한 기대치가 좋은 거죠. 이것만 팔리니까. 자 이제 여기까지 들었으면, 자 여기까지 제가 이 커피 얘기를 왜 했을까? 남들은 다른 게임을 하고 있다. 자 근데 우리나라를 보니까 얘 커피가 미쳤네? 자 그럼 다른 게임을 하는데 가서 나는 뭘 팔아야겠을 것 같아? 커피를 팔아야지. <laughs> 잠깐만. 우리 일본을 보면 우리가 보이는 거 아니야. 우리의 과거를 보면 중국이 보이는 거 아니에요. 야 그러면은 일본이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일본이 내려갔어 20년간. 아 그럼 우리도 20년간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데 우리나라를 보니까 야 지금 최근 10년 20년에 가장 미쳤던 게 커피야. 야 그러면은 우리나라도 늦은 것 같으니까 우리보다 조금 늦은 10년 20년 늦은 그 옆 나라 가서 나도 다른 게임 해야지. 나도 무한헌터 가서 질럿을 뽑아야겠니? 드래곤을 뽑아야겠니? 보쌈을 팔아야겠니? 커피를 팔아야겠니? 옆에 보니까 무한맵에서는 질럿이 아니라 캐리어였잖아요. 커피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도 그러면은 옆에 빨무에 가서 커피를 팔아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절로 들죠. 나도 옆에 무한맵 가서 아 그래 나 거기서 보쌈 뭐 이런 거 팔면은 질럿 뽑고 있다가 혼자 망할 테니까 커피를 팔러 가보자고 생각하고 중국 시장에서 커피가 어떻게 되는지 갑자기 궁금해지잖아요. 중국은 커피 잘 안 마시죠. 그죠? 안 마시는데 얼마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국 시장 그럼 커피는 어떻게 돼 있냐? 자, 가서 야, 그럼 중국 나도 내가 중국 시장에 가보겠다 하고 보니까 스타벅스의 점유율이 몇 퍼센트예요? <laughs> 잠깐만. 야, 빠르다 형들. 스타벅스 점유율이 51%거든요. 51%. 여기 우리보다 더 심하네. 프랜차이즈 컵, 물론 프랜차이즈만. <laughs> 잠깐만. 야, 형 언제 거기까지 갔어? UCC 이건 일본입니다. 일본 브랜드고. 참고로 제가 알아보니까 이게 내려간 겁니다. 이게 얘네가 70% 이상을 장악을 하고 있더라고. 옛날에는. 내려와서 51이에요. <laughs> 잠깐만. 아, 늦은 건가? 늦은 건가? 이런 생각을 잠깐 하면, 야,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유명했던 제가 가장 사랑하는 믹스라도 팔자. 어차피 프랜차이즈 이런 거는 늦은 것 같아. 믹스라도 팔려고 보니까 믹스는 어디가 1등이야? 네슬레. 네슬레는 뭡니까? 세계 제1의 식품기업이 네슬레잖아요. 네슬레가 이 중국 인스턴트 커피 시장에 얘네도 한 70% 이상 된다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네슬레와 스타벅스가 나눠 먹고 있는 거야. 아, 이거 늦었나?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아, 늦었나? 그리고 중국 커피 시장 규모가 170조 원이래. 이게 큰가 작은가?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큰가 작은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정말 나도 해볼만 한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저게 이미 다 큰 건가? 170조가. 그래서 봤어요. 자, 최근 5년에 한미일 커피 소비량입니다. 자, 이 파란 미친 파란색은 미국이에요. 미국. 야, 미국. <laughs> 야, 이거 뭐냐 얘네들은. 커피만 먹냐 얘네는? 뭐 물 안 마셔? 콜라의 민족이 아닌가? 커피만 마셔요. 커피만. 주황색은 일본이에요. 물론 이건 인구를 고려해야 돼요. 절대값이니까 인구를 고려해야 돼. 야, 한국은 여기 있어. 2000. 중국은 빨간색. 2017년에 한국과 중국의 커피 시장이 역전이 됐거든요. 보시면 알겠죠? 2063, 2235잖아. 역전이 됐어요. 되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중국 요만하죠. 아직 요만하잖아. <laughs> 잠깐만. 미국은 이만하거든. 인구는 여기가 5배입니다. 일본도 이만해요. 물론 인구는 몇 배야 이거 뭐 6, 7배 되겠죠. 8배 되겠죠. 물론 중국은 차가 유명하지. 차의 나라지. 무슨 무슨 티 무슨 티 이러는 거 옛날부터 뭐 차의 나라인 건 확실하고 커피에 대한 선호도가 떨어지니까 이렇긴 한데, 자, 반대로 말하면은 이게 지금 포텐셜이 있어 보이니 없어 보이니? 중국 1인당 커피 소비량이 5잔이에요. 5잔. 우리나라는 아까 뭐 몇 잔 나왔냐? 뭐 500잔 나왔지 않냐? <laughs> 기억이 가물한데 포텐셜이 있어 보여요? 없어 보여요? 없어 보여? 아니, 그냥 멍청한 생각이에요. 멍청한 생각이에요. 얘는 당연히 차를 좋아하지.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왠지 야, 우리나라도 10년, 20년 전에만 해도 스타벅스 온 지 얼마 안 됐어. 그 전까지는 누가 한 잔에 4,000원짜리 커피를 마셨어요. 다방에서 <laughs> 마셨지. 우리나라 스타벅스 들어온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어. 잠깐만. 야, 이건 젊은 세대들이 지금도 중국이 이제 되고 있는데 이게 포텐셜이 있어 보여? 없어 보여? 기껏해야 중국 커피 시장이 한국밖에 안 된다고? 요거거든요. 제가 표를 그려보니까 요건 숫자 오류 같아. 중국 여기는 숫자 오류 같고 아마 이 정도일 겁니다. 지금 요 정도 있는 것 같고, 중국은 요렇게 늘었어. 한국은 요렇게 늘었어요. 드디어 2017년에 크로스가 나서 중국이 한국보다 커지긴 했는데 겨우 한국밖에 사이즈가 안 됐어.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스타벅스는 어떤 전략을 펼치고 있을까? 당연히 2300개인데 우리는 5000개를 늘리겠다. 2021년까지 2년 남았죠. 두 배로 늘리겠다. 이건 무조건 최대 시장이다. 두 배로 늘리겠다. 아예 10년 내에는 5배로 늘리겠다. 10,000개 5배로 늘리겠다. 중국이 미국 시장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는 매우 명확하다. <laughs> 앞으로 5배 뻥튀기 하겠다고 10년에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 풀베팅 갔어요. 풀베팅 그래. 근데 아까 어느 형이 얘기했지만 중국은, 우리나라는 커피 소비량이 500잔인데 너희들 커피 안 마시냐? 중국은 5잔이야. 우리나라처럼 미치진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앞으로 늘어날 포텐셜이 뭐 있어 보일 수도 있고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사람에 따라서 현재 한국과 중국의 100배란 말이지. 이게 왠지 50까지는 그래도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laughs> 왠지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야. 자, 내가 그러면은 중국에 가서 커피를 팔자니 힘들어. 중국말을 못하고 할 수 없다. 스타벅스 형한테 나의 꿈을 건다. 내 모든 걸 형한테. 벅스 형, 별다방 형, 날 가지세요 하고 스타벅스를 살려고 나스닥을 검색해봤죠. 난 여기까지인 것 같아. 형만 믿어. 나를 형에게 바칠게 하고 살려고 보니까 왜 이렇게 바친 형들이 많어? 형들 언제 그렇게 많이 바쳤니? <laughs> 7, 8불 하던 게 10배. 아니 연초에 50불 하던 게 작년 말 연초에 50불 하던 게, 야 이거 뭐야 이거. 80불이야. 이 각도가 이게, 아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여기는 여기 진짜 너무하잖아. 이거 인간적으로 이렇게 가던가, 아 뭐 이렇게 가든가. 야, 이거는 이거 보면서 잠깐 고민했어요. 고민이라기보다는 후회했어요. 스타벅스 특집을 작년에 할걸. 작년에 하고 나 좀 사놓을걸. 아 작년에 할걸. 이런 생각 진짜 많이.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진짜 사기 부담되긴 한다. 야 그래도 들어가야 되는 거냐? <laughs> 잠깐만. 이 생각을 막 하면서, 야 그래 스타벅스는 늦었어. 어차피 그러면은 나는 믹스커피를 좋아하거든? 그래 믹스커피라도 많이 마시겠지. 믹스커피 네슬레가 70%야. 장악을 하고 있어. 별다방은 늦었구만. 역시 내 형이야. 네슬레 형은 나를 기다리고 있겠지. 가자 네슬레로. 위치를 바꾸고 보니까 아 이거. 야 이게 설마 커피 때문 아닐 것 같긴 한데 네슬레는 등치가 어마어마한 회사거든요. 커피 하나로 다 되는 회사는 아닌데, 야 그 회사가 이거 왜 이래 이거? 뭐 있니 여기? 설마 눈치채고 믹스커피 많이 팔아서 이런 건가? 야 이거 씨 뭐야 이거. 80 몇 불 하던 게 100불이 넘어갔어. 이게 오늘자예요. 오늘자. 미국 S&P는 이렇게 가다가 옆에 기고 있잖아. 왜 얘네들 이렇게 올라? 이게 씨 뭐 믹스커피 때문은 아닌 거, 믹스커피 영향이 어느 정도 있긴 하겠지만 100% 그것 때문이 아닌 것 같은데. 아 형 잠깐만. 아, 야, 이거 좀 이런 생각을 하니까 그 다음에 드는 생각이 뭐니? 야, 잠깐만. 스타벅스 별다방형 늦었고 네슬레가 늦었으면은 그러면은 옆에서 2등이나 아니면 떠오르는 업체 뭐 이렇게 사바사바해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침 좀 발라야겠다라는 생각을 나만 한 게 아니더라고. 왜냐? 좀 뜰 것 같은 회사가 하나 있었거든. 그 회사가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중국 현지 커피 업체 좀 뜰 것 같, 2등이나 어떻게 3등 어떻게 안 될까? 어차피 시장은 미친 듯이 커질 것 같으니까. 그게 루이싱 커피라는 데입니다. 이게 창업을 언제 했는지 아세요? 이거 파란색? 창업을? 2017년 말에 했어요. 2018년에 창업 반년이잖아. 반년에 매장이 500개가 됐는데 반년 만에 유니콘이 됐어. 이거 봐, 반년 만에. 반년 조금 넘는 한 7, 8개월 만에 기업 가치가 1조가 됐어. 아, 나 커피 할걸. 중국 가서. 야, 잠깐만. 아, 나 이거, 야, 이게 말이 돼, 이게? 이게 중국 역사상 가장 최단기간에 기업 가치가 유니콘이 된 회사입니다. 최단기간에. 1년이 안 걸려서 기업 가치가 1조가 됐어요. 와, 나 이거 할 때가 아니었구나. 늦지 않았어. 이거라도 사야겠다. 아직, 야, 기업 가치 1조면은 얼마 안 되지. 이 정도지 그래도. 야, 중국 커피 시장이 아까 봤잖아. 5잔이란데 얘들아, 5잔. 10잔만 돼도 2배야. 20잔 되면 4배다. 좋아, 1조 늦지 않았어. 늦지 않았어. 살 길이 없잖아. 살 길이. 아, 그래서 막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걸, 일단 잠깐만. 이 루이싱이 뭘 하는 데인지는 알아봐야겠지. 얘네 뭘 하는 데인데 커피 난생 처음 본 커피 회사가 기업가치가 1조라니까. 자, 뭘 하는 데인지를 보니까 루이싱 커피라는 데는 CEO가 뭐라고? 내년에 스타벅스 넘겠다 이런 소리 하고 있는데, 얘는 뭐 하는 회사냐? 차량 호출 서비스 회사에서 나온 첸지아라는 사람이 만든 회사였어요. 차량 호출 서비스와 커피가 뭔 상관있냐? <laughs> 잠깐만. 차량 호출 서비스, 커피도 호출을 하나? 맞습니다. 여기는 계산대가 없어요. 100% 앱, 어플리케이션 앱으로 주문하는 거야. 커피 호출하는 거야. 커피 호출. 받는 거예요. 그냥 가서 받는 거. 스타벅스로 치면 사이렌 오더라 그러잖아. 그냥 가서 받는 거야. 계산대가 없어. 이걸로 하고 가서 받는 거예요. 사이렌 오더밖에 없는 거야. 그 다음에 저렴하다. 저렴하고 사이렌 오더인데 커피 맛은 비슷하게 하겠다. 계산대를 없애버리겠다. 뭐 이런 컨셉으로 만들었어. 그럼 얘네는 어느 비전을 갖고 있냐? 비전도 알아야겠지. 2017년 말에 혜성처럼 등장을 했는데 반년 만에 500개, 지금 스타벅스는 3000개 정도 되죠. 스타벅스 수준인 3000개에서 4000개로 늘릴 때까지 멈추지 않겠다. 우리는 이익을 낼 시점을 생각하지 않는다. 참고로 손실이 미쳤거든요, 얘네. 손실이 미쳤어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돈을 많이 벌고 있지 않아. 그래서 1조인 게 아니야. 얘네 거의 쿠팡이에요, 쿠팡. 골로 가고 있거든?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상당히 오랫동안 손실을 감수할 준비가 돼 있다. 지금 골로 가고 있어. 얘네 얼마나 손실을 크게 보고 있냐면, 오죽했으면 신문기사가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지속 가능하냐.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죠? 어디서 많이, 우리 뭐 쿠 형들 얘기할 때 맨날 하는 게 지속 가능하냐. 지금 설립 후 3780억. 2017년 말이니까 <laughs> 이거 뭐 언제 1년 좀 더 됐잖아. 4천억 손해나서 커피 팔면서. 야, 어떡하면 커피 팔면서 1년 조금 넘는데 4천억을 털리냐. 야, 이거 뭘 한 거야 이거? 이거 투자 없으면 9월 말께 자금이 고갈된다. 자, 아까 전에 작년에 2018년도 중반에 얼마가 됐다고 유니콘이었잖아요. 1조. 이거 2019년 뉴스거든요. 1년 만에 어떻게 됐어요? 3조래. 1조일 때 내가 이걸 샀으면은 지금 3조 됐어요. 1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그새 1조가 3조가 됐고 3조가 된 것도 놀라운데 그새 3,780억 손실 본 건 더 놀랍고, 어떻게 한 잔 팔 때마다 3,000원의 손해를 봤다. 얘네 뭘 하면은 한 잔 팔 때마다 3,000원의 손실을 하냐? 야, 커피에다가 뭐 골드 갈아주나? 여기다가 좋은 거 넣어주나? 유산균 넣어주나? 아, 모르겠는데 이런 거는 관심이 없다는 거죠 지금. 그럼 얘네가 가격이 진짜 싸냐? 가격도 알아봤지. 정말 저렴하게 주나? 참고로 중국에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그란데가 4,400원이래. 한국과 비슷하죠. 엄청 비싼 거예요. 왜냐면은 1인당 GDP가 한국에서 많이 낮으니까. 중국에서 커피 한 잔 가격은 웬만한 직장인 월급의 100분의 1, 우리로 치면은 거의 한 3만원 하는 겁니다. 이거 2만원에서 3만원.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그란데를 우리로 치면은 거의 3만원 돈 주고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루이싱 커피는 가격을 스타벅스보다 깎았어. 3,400원. 야, 이것도 비싼데? 아니, 야, 싸다 그래서 엄청 싼 줄 알았더니 3만원짜리를 뭐 2만원, 뭐 2만원짜리 15,000원에 주겠다는 거 아니야? 비싼데? 이거 충분히 비싸게 파는 거 같은데? 야, 이거 싼가? 그냥 일반 커피숍 커피잖아. 야, 비싼데 이거? 이거 왜 적자인 거야 이거? 한 잔 팔면은 3,000원 손해라며. 원가 6,000원인가? 아, 물론 얘네가 할인 그런 게 많대. 할인 같은 걸 많이 해주고 1+1, 뭐 2+1 이런 걸 많이 해줘서 지금 손실을 미친 듯이 감수하고 있다 그러는데, 얘네 목표를 보면 3월 말 기준으로 매장이 와씨, 작년 300개였다며 2370개. 이게 2019년 3월이거든. 올해 2500개 추가로 해서 올해 4500개. 이게 뭐 5년 계획이 아닙니다. 5년 계획, 10년 계획이 아니라 1년 계획이에요. 1년 계획. 1년 만에 스타벅스를 누르겠다. <laughs> 야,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냐? 다리 찢어지는 거 아닌가? 갑자기 무서워지는데? 아, 좀 적당히 이렇게 좀 늘지. 야, 이거 허허, 중국 역사상 가장 짧은 기간에 유니콘이 된 건데, 야, 다리 찢어지지 않을까 이거? 이거 2017년 말이니까 만들어진 지 1년 몇 개월 된 회사거든. 자, 그러다 보니까 돈이 없죠. 돈이 없어서 적자가 나니까 어떻게 했냐면 얘들이 IPO를 했습니다. 어디에다가? 나스닥. 2019년 5월 18일, 불과 요 연휴 전에, 바로 요 연휴 직전에 상장했어요 여러분. 이제 너도 나도 살 수 있다. 가서 보면 있습니다. 나스닥에 살 수 있어요. <laughs> 어제 최신 뉴스예요. 최신 뉴스 여러분. 몇 년 된, 몇 개월 된 그런 뉴스 아니야. 아주 최신 뉴스예요. 17달러에 올렸는데 47%가 올랐다가 조금 내려와서 20달러에 끝났어요. 지금 가격이 20달러예요. 하루에 20% 올랐는데 일단 첫 번째 문제가 적자폭이 어마어마하고요. 거의 쿠팡이야. 거의 쿠팡. <laughs> 적자폭이 어떻게 하면은 1년 반 만에 그게 1년 조금 넘는 기간에 그게 터질 그 뭐 4천억 가까이 터졌잖아. 그렇게 손실을 볼까라는 게 1번이고, 2번은 정말 다리가 찢어지고 있죠. <laughs> 그거를 와, 다리가 찢어지게 지금 늘리고 있기 때문에 미쳤죠 지금. 제가 이 루이싱 커피, 이 커피의 차트를 가져오려고 그랬거든. 그 차트를 가져오려고 차트를 가서 검색해 보니까 뭐 당연하겠지만 이게 5월 17일 날 상장했잖아. 그래서 차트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laughs> 점 하나 있어. 이렇게 하루 됐잖아. 약간 점 하나 딱 찍혀 있어. 그래서 아, 그거 보여줘봐야 뭐 별로 뭐가 없을 것 같다 해서 차트를 못 갖고 왔는데 하나 있습니다. 하나 20% 오른 점 하나 찍혀 있어요. 점 하나. 그래서 이거 뭐 굳이 뭐 지금 당장 보실 거 없는데 정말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따끈따끈한. 골로 갈지 얼로 갈지 모르는 따끈따끈한, 얼로 튈지 모르는 그런 고무공 같은 지금 분입니다. 루이싱 커피 과연 1년 만에 스타벅스를 능가할 수 있을까? 이게 진짜 될까? 프랜차이즈인지 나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자기 돈으로 열면 일단 하나 1억씩 만들어도 당장 <laughs> 투자비가 마이너스 2천억 이렇게 들어가는데 신기하지. 이거에 대해서 뒤에 있는 정치권이나 뭐 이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멀리서 보는 신문 기사라고 보기 때문에 아직은 신기한, 과연 뜻대로 될까 생각이 들지만 정말 뜻대로 되면은, 아니 내가 우리나라 커피 시장을 보고 무한 헌터 가서 중국에서 커피 관련 뭐를 사지는 못할 테니까 투자를 해보려고 그랬더니 이미 스타벅스 형은 날아가고 있고 안 되겠다고 늦어서 네슬레를 봤더니 <laughs> 그것도 날아가서 안 되겠다 싶어서 중국 현지 업체라도 하려고 그랬더니 마침 상장은 됐는데 계획이 미쳤어. 아니 제정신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내가 미친놈한테 투자를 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드니까 좀 적당히 올라가지. 내가 그렇게 뭐 비트코인 같이 수익률이 안 좋아도 되니까 그냥 적당히 이렇게 우상향만 해주면 되는데, 아 이 형은 뭐 말을 하는 게 뭐 이러고 로켓 발사를 한다 그러고 있으니, 아 이거 아 내가 미친놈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아 이 뒤에 진핑 형이 계시나 뭐 이런 생각이 잠깐 들고, 아 <laughs> 퀴파가 뒤에 계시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드니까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고민을. 하여튼 뭐 대단한 주식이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이런 아주 혁신적인 상황이 지금 불과 어제 발생되고 있다. 아빠가 태자당인가? <laughs> 이거는 저도 잘 아직은 정보가 너무 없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까지 들었으면은 약간 별첨 얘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얘기도 해야지. 무슨 얘기를 하냐? 우리나라 이건 재미로 들으세요. 요것도 최신판 5월달에 블루보틀이 한국에 왔어요. 사라는 얘기 아니다. <laughs> 나도 살지 안 살지 몰라. 사라는 얘기 아니에요. 들어갔다 망한다고 뭐라 그러지 마라. <laughs> 절대 사라는 얘기 아닙니다. 블루보틀이 한국에 왔다. 성수동 1호점에서는 새벽부터 줄을 선다. 블루보틀이 뭔데? 매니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커피다. 커피업계가 주목하던 블루보틀. 가격은 에스프레소와 아메리카노가 5,000원. 와, 씨. 오, 야. 라떼가 6,000원. 미국은 4,000원인데 우리나라에서 5,000원이네. 일본도 5,000원이 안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5,000원이지만 블루보틀 관계자는 뭐 세금 하면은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미국, 일본과 비슷한 가격이면 미친 듯이 비싼 거죠. <laughs> 야, 미국, 일본은 GDP가 우리나라의 2배는 안 돼도 한 70% 정도 많은 거 아니니? 뭐 가격이 비슷하면 우리나라한테 미친 듯이 비싼 거긴 한데 어쨌건 맛있는 커피를 제공하자. 자, 그러면 블루보틀이 뭔가, 왜 이렇게 비싼가 라는 걸 일단 왜 이렇게 유명한가 저도 잘 모르는 거긴 한데 간단하게 진짜 겉핥기만 드리면은 스페셜티라는 게 있어요. 커피 중에서 가장 위에 있는 여기를 스페셜티 커피라고 합니다. 뭐 굳이 알 필요 없어요. 이 정도만 돼도 저같이 입맛 둔한 애들은 다 비슷하긴 한데 가장 최고 등급으로 엄선된 커피를 스페셜티라고 해요. 프리미엄 커피라는 거죠. 80점 이상, 뭐 상위 7% 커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블루보틀이라는 커피는 스타벅스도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스타벅스가 원래 기본 이런 보통 커피들에서는 만족을 못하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커피를 만들어서 프랜차이즈를 하겠다가 스타벅스였잖아요. 여기가 스타였는데 이거 안 돼. 이 정도는 만족을 못해. 고품질 품격이 아니라 천에 천을 만들겠다는 게 블루보틀이에요. 자기 뭐 여기는 상위 7% 이상의 원두만 써서 한 단계 뛰어난, 여기는 뭐 대중적으로 먹는다 이거지, 난 조금 더 고급 커피를 먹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게 블루보틀인데 언제 만들어졌냐? 2002년에. 미국의 매장도 몇 개 없어요. 자기들을 커피계 애플로 부리고 스페셜티나 가장 맛있는 커피를 추구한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에서 흔히 나오는, 신문에서 많이 나오는 게 1세대가 이런 인스턴트 커피 같은 걸로 저렴한 커피였다면은 스타벅스 같은 애들이 그 한 단계 올리고 커피를 고급화시켰지만 약간 획일화가 됐으면 또 한 단계 올려서 획일화를 넘어서 개성화로 가겠다, 뭐 이런 거거든요. 기본적으로는. 자, 기본적으로 이런 거고, 좋아, 그럼 맛있는 커피겠구만 하고 봤는데 블루보틀이 한국에 처음 오픈했을 때 사람들이 줄을 엄청나게 섰습니다. 엄청나게 이런 식으로 섰어요. 와, 씨, 이거 커피 한 잔 마시는데 최대 9시간이 걸렸답니다. 미국에서도 줄 서서 마신대. 왜냐면은 얘네들은 한 잔 나오는데 스타벅스처럼 빨리 나오는 게 아니라 주문이 들어오면은 바리스타가 직접 만들어주는 뭐 이런 개념인가 봐. 그래서 한 잔 만드는데 10분에서 뭐 15분까지 걸린다고 해서 9시간까지 기다려서 커피 한 잔을 <laughs> 마시는 게 우리나라의 이런 멋짐인데, 자, 우리나라 블루보틀 한국 1호점 첫 손님의 영광, 무려 7시간 30분을 기다려서 <laughs> 새벽 12시 25분부터, 와, 씨, 난희 누나, 경훈이 누나 대단하다. <laughs> 야, 대단하다. 야, 대단해, 형, 야, 형이야, 누나들 대단해. 1호 영광 역시 할 수 있어. 근데 난 이게 1호 1등의 문제가 아니라 더 웃겼던 게 아래가 사실 마셔본 경험은 없다. 처음 가보자 해서 줄 섰다. 경은이 누나는 마셔본 적이 있대요. 근데 우리 난희 누나 정말 솔직하시네. 그냥 뭐 맛있어서 쓴 건 아니고 마셔본 적은 없지만 그냥 뭐 이왕 언제 한번 마실 거 이렇게 인기가 있다길래 아주 솔직한 업적 게이라 그러면 안 되고 <laughs> 업적 누나죠. 업적 누나. 업적 해보셨습니다. 이런 거 나온대요. 이렇게 블루보틀 이미지를 해서. 자, 그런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있어요. 뭐냐? 우리가 이렇게 되게 역사, 어떤 전통을 강조하고 약간 스페셜한 걸 강조하고 전통이라기보다는 굉장히 그 철학을 강조하잖아요. 커피의 철학을 강조하는 게 블루보틀인데 사실은 팔렸어요. 누구한테? 그렇게 싫어하는 저질 커피 만드는 믹스 커피 만드는 네슬레한테 팔렸어요. 그래서 네슬레 거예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슬레 거거든요. <laughs> 아니, 팔렸어.
그 5천억에 팔렸어요. 자, 그럼 왜 팔렸냐? 이 분이 엄청나게 이 만드신 분이 철학 이런 거 엄청 강조했어. 철학 뭐 어쩌고. 그래서 길고 긴 건데 다 읽어보면은 블루보틀이 문화현상이 됐는데 왜 네슬레한테 팔았냐? 그랬더니 우리 블루보틀 브라이언 형인데 브라이언 형이 네슬레 마크 슈나이더 형의 전화를 받았대. 전화를 받았어. 딱 가보니까 나는 팔 생각이 없었다 이런 말을 하는데, 팔 생각이 없었는데 왜 네슬레 뉴욕으로 온 우리 슈나이더 형을 만든지 모르겠지만 슈나이더 형과 손잡고 브루클린을 돌아보고 로스터리도 돌아보고 네슬레 본사가 있는 제네바 호수까지 갔어요. 아니, 팔 생각 없다며 거기를 왜 가? 왜 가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갔어. 우리는 팔 생각이 없었어. 그저 초대에 응해 갔을 뿐이야. 굳이 초대로. <laughs> 근데 가서 보니까 우리 네슬레 CEO 마크 슈나이더 형이 커피를 대하는 방식이 철학이 다른 기업과 달라. 훌륭하군. 그래서 풍경화 같은 제네바 호수 앞에서 굳이 또 뭐 블루보틀이어서 그런가 이런 <laughs> 풍경화 같은 제네바 호수 앞에서 매각을 결정했어. 네슬레가 우리의 정체성을 온전히 지켜준다는 약속을 했기 때문이지. 나는 슈나이더 형 CEO 형의 매력에 노력에 매료당했어 이러면서 파셨는데 우리의 정체성을 뭐 약속했건 잘 모르겠고 풍경화 같은 제네바 호수 앞에서 약속을 해주셨죠. 우리 마크 슈나이더 형이 뭐라고 약속을 해주셨냐? 그래요, 알타 아시네. 5억 달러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딱 손을 잡고 5억 달러를 <laughs> 5. <laughs> 아, 지금 커피만 마시고 별로 안 친하고 팔 생각이 없었고 그저 초대응해서 가서 돌아오려고 그랬는데 5억 달러라 그러니, 아, 잠깐만. 저는 이해할 수 있어요. 우리 브라이언 미안 블루보틀 최고 경영자 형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 그냥 가서 그 하필 간 데가 왜 거긴지 모르겠지만은 하필 그냥 우연찮게 간 데가 네슬레의 그 본사 제네바 호수였지만 이 풍경화 같은 제네바 호수 앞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브라더 이러면서 집에 그냥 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5 5억 원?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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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달러, 달러, 달러. 달러 <laughs> 5,500억 원. 갑자기 마시던 커피에서 놓더니 형의 매력에 노력에 매료를 당하는 거죠. 5,500억을 얘기를 하면은 당연히 형의 노력에 매료당할 수밖에 없어요. 나라도 당했지. 형의 노력에 바로 매료당하는 거지. 나라도 당했어. 이해한다. 바로 바로 이해하지. 형의 노력에, 형의 5억 달러라는 그 가슴 뛰는 노력에 매료를 당한 거지. 훌륭한 노력. 그 정도면 매료를 당할 만하죠. 노력을 당했지. 나는 2002년에 그냥 커피 전문점 하나 열었는데 5억 달러라면은 매료를 당해야죠. 자, 그러면서도 마지막까지 우리 형이 5억 달러에 파셨고 나서도 마지막까지 서비스 해주시죠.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 맛있는 커피를 만드는 거다. 15분이 걸리더라도 양질의 커피하고 받고 싶어하는 이들이다. 우리의 철학, 문화가 성공 비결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블루보틀의 가치를 지킬 만한 인재라는 것이다. 커피 회사입니다. 커피 회사에서도 이렇게 문화와 철학을 앞세워야 팔리는 세상이에요. 물론 블루보틀의 대주주는 네슬레 겁니다. 네슬레 거. <laughs> 그냥 뭐 네슬레 건데 뭐. 야 그럼 뭐 믹스 팔면은 뭐 사람 중심 믹스 안 파나? 뭐 <laughs> 믹스도 사람 중심으로 <laughs> 팔 수 있지. 뭐 믹스 뭐 최고의 맛 지속 가능성 아니고 믹스는 대충 만들어 파는지 알아? 믹스 얼마나 열심히 만드는데 믹스도 최고의 맛을 지향합니다. 최고의 맛을. 그럼 당연히 뭐 그렇죠. 물론 넌 마시러 안 갈 거냐? 갈 겁니다. <laughs> 한 잔 마셔봐야지. 아씨 뭐 세계적인 커피라는데. 야 블루보틀 지금은 안 가지. 9시간 기다려서 어떻게 마셔. 지금 사람 다 빠지면은 나중에 요거 한 잔 뭐 무슨 맛인지 뭐 6,000원이라니까 6,000원 내줄게. 6,000원은 뭐 한 잔은 마시러 물론 가겠지. 아 어떻게 기다리고 기다리는 건 너무하고 지금은 줄이 길다니까 좀 줄어들면은 가서 한 잔 마셔보고 블루보틀 주식을 사고 싶으면 네슬레 사시면 돼요. 네슬레 갖고 있으니까. 좋은 시간 되세요. 안녕.